안녕하세요. 제4절 비유동자산에 대한 기출분개 연습 보겠습니다. 문제 1번. 1월 1일 당좌거래 개설 보증금 170만원을 현금으로 예치하여 우리은행 당좌거래를 개설하였다. 당좌거래 개설 보증금 대표적인 특정 현금과 예금 계정 과목 쓰는 항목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차변에 그 부분 특정 현금과 예금 계정 과목 쓰고요. 대변에는 현금 지급했다고 했으니까 대변에 현금 기록하면 되겠습니다. 문제 2번. 1월 2일 주식회사 다현상사로부터 투자 목적으로 토지를 1억 5천만 원에 현금으로 매입하였다. 또한 당일에 취득세로 600만 원을 현금으로 납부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토지 샀고 그 과정에서 취득세 납부했다 이겁니다. 모두 자산 계정 과목으로 처리하면 되는데 특이하게도 요 토지는 영업활동에 사용하려고 산 게 아니고 투자 목적으로 어디 땅값이 좀 오를 것 같아가지고 시세차익 보려고 샀다 이겁니다. 그때는 투자 부동산 계정 과목 사용한다. 요 투자 부동산은 투자 자산 범주에 해당한다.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겠고요. 따라서 기록되는 금액은 1억 5천만 원과 600만 원 합한 1억 5,600만 원 자체가 자산 금액으로 기록이 됩니다. 대변에 현금 적으면 되고요. 문제 3번. 1월 3일 주식회사 서울상사에서 발행한 만기 3년인 채권을 다음과 같이 구입했답니다. 당사는 동채권을 만기까지 보유할 의도 및 능력을 갖추고 있답니다. 채권, 채무증권을 말하는 겁니다. 채무증권을 샀는데 만기까지 가지고 있을 거래요. 우리 일반 기업회계 기준에서는 이러한 용어 씁니다. 의도와 능력이 있답니다. 만기까지 가지고 있을 만한 회사가 의도가 있고요. 회사가 능력이 있답니다. 돈이 딸리면 만기까지 그 채무증권 못 가지고 있겠죠. 팔아먹어야 될 건데 능력도 있답니다. 이러한 용어를 쓰니까 눈에 익혀두시고, 즉 요 채무증권 만기 보유증권 계정 과목으로 기록하고 싶다 요겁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수수료 생겼다. 어떻게 합니까? 일반적인 로직에 따라서 취득 부대 비용으로 보기 때문에 만기 보유증권이라는 자산 계정 과목으로 기록하면 되겠다. 돈은 보통 예금으로 주었답니다. 분석 끝났죠? 차변에 만기 보유증권 기록하고 금액은 103만 원, 대변에 보통예금 기록하면 되겠다. 참고로 우리 실기편에서 제가 강조 한번 더 드릴 겁니다.
만기보유증권 기본적으로 비유동자산에 해당하는 투자자산 그쪽으로 분류가 됩니다. 당연한데 채무증권의 경우 만기가 있거든요. 시간이 지나다 보면 어느 순간 결산일로부터 만기가 1년 이내에 도래하는 시점이 올 거다 이겁니다. 그때는 이름은 만기 보유증권인데 그때부터는 분류가 비유동자산이 아니고 유동자산으로 분류될 것입니다. 유동자산 중에서 당좌자산 쪽으로 분류될 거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실기편에서 만기보유증권을 분개 입력할 때 코드 번호가 두 가지가 검색이 됩니다. 낮은 번호의 코드, 높은 번호의 코드. 낮은 번호의 코드는요, 그 만기보유증권 계정 과목이 유동자산 쪽으로 분류될 때 사용하는 코드입니다. 아주 예외적이 될 겁니다. 그래서 문제에서 이 채무증권이 만기가 결산일부터 1년 이내로 도래한 상황이다, 뭐 그런 언급이 없으면 두 코드 중에서 밑에 거, 코드 번호가 큰 거를 선택해야 된다 이겁니다. 그 큰 게 투자자산에 해당하는 코드 번호이다. 그래서 열심히 우리가 분개 분석해놓고 코드 번호 잘못 불러와가지고 그거 실수해가지고 감점 받으면 굉장히 억울하거든요. 그래서 만기 보유증권 계정 과목 입력할 때 코드 번호 좀 주의해야 되겠습니다. 실기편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 거고, 요거와 똑같은 상황이 벌어지는 게 만기 보유증권과 똑같은 상황 벌어지는 게 매도 가능증권 계정 과목입니다. 그 계정 과목도 코드 번호 두 개가 검색되거든요. 그 중에서 밑에 거, 즉 코드 번호가 큰 거, 그거를 검색해서 불러와야 되겠다. 그 두 가지 계정 과목 입력할 때 좀 주의를 해야 되겠습니다. 문제 4번요. 1월 4일 시장성에 있는 주식을 단기 매매 차익 목적으로 주식회사 제1섬유의 주식 250주를 한 주에 5,000원에 취득하면서 거래수수료 15,000원을 포함하여 현금으로 결제했다. 당사는 동주식에 대해서 단기 매매 증권으로 분류하였다. 주식을 샀는데 단기 매매 증권으로 분류한다 이겁니다. 그때는 수수료가 생길 때 이 부분 뭘로요? 별도 비용으로 처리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수수료 비용은 영업의 비용으로 분류된다고 했었습니다. 아주 예외적인 회계 처리라고 했었죠. 예외적인 만큼 시험에도 자주 나온다. 그렇게 정리하시고요. 다시 한번 정리합시다. 차변의 단기 매매증권 125만원, 순수한 주식 가격만 기록하는 겁니다. 250주 곱하기 5,000원. 250주 곱하기 5,000원, 125만원. 그리고 수수료 15,000원 별도로 비용 기록하고 영업의 비용. 대변에는 요 두 개 합한 금액만큼이 현금으로 나갈 것입니다.
문제 5번. 1월 5일 단기간 매매 차익 목적으로 구입하였던 상장법인 주식회사 LG상사의 주식 300주 장부가액은 300만원입니다. 요거를 한국증권거래소에서 한 주당 9,000원에 처분하고 수수료 8만원을 차감한 잔액을 보통예금으로 받았답니다. 단기 매매증권의 처분이다, 그죠? 대변에 자산의 감소 기록합니다. 단기 매매증권 300만원. 돈 얼마 들어옵니까? 자, 한 주당 9,000원에 팔았고 총 몇 주라고요? 300주라고. 300 곱하기 9,000원 하면 270만원에 팔았습니다. 돈 270만원 들어왔다가 8만원만큼은 수수료 때문에 다시 나갔습니다. 그러면 270만원 빼기 8만원 하면 262만원 나옵니다. 결국 보통예금 262만원 들어오고요. 300만원짜리를 262만원에 판 거니까 처분 손실 38만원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단기매매증권 처분, 유가증권을 처분하는 거니까 주된 영업활동 아니다, 그죠? 그 과정에서 나오는 수수료 어떻게 된다고요? 수수료 비용이라는 별도 비용으로 떼는 게 아니고 처분 손익 계산할 때 그냥 바로 그냥 반영시켜 버린다고 했습니다. 애당초에는 270만 원 들어올 걸로 예상했으니까, 그지? 300만 원짜리를 270만 원에 팔면은 30만 원 처분 손실로 예상했었습니다. 그런데 수수료 8만 원이 생기는 바람에 결과적으로는 38만 원이라는 처분 손실이 된다 이겁니다. 됐죠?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는 로직 정리했고요. 하나만 부연 설명해 보려고 그럽니다. 자, 자산 취득할 때 다른 자산들은 전부 수수료, 운반비, 제세금 있을 때 전부 취득 부대 비용으로 보기 때문에 자산으로 처리하는데 딱 하나 단기 매매 증권만 수수료 비용이라는 별도 비용으로 떼서 순수한 그 유가증권의 가격만 단기 매매 증권 계정 과목으로 기록되도록 한다라고 우리 정리했었습니다. 아주 예외적이다라고 정리했죠. 그렇게 회계 처리하는 이유는 뭘까요? 그 이유는 이거랍니다. 단기 매매 증권 의미는 단타 목적으로 유가증권 사는 겁니다. 일단 샀다가 오래 안 가지고 있고요. 한두 달 있다가 팔 거다 이겁니다. 자, 그러다 보면 시세차익이 나겠지만 크지 않겠죠. 시세차익이 크지 않기 때문에, 자, 유가증권 사가지고 팔을 때 수익률이 몇 퍼센트냐 그거 가지고 그 해당 담당하는 직원의 성과평가가 이루어지거든요. 수익률 굉장히 민감하다 이겁니다. 수익률 따질 때 단타 목적이다 보니까 수익률이 크지 않은 상황이니까 애당초 자산금액 기록할 때 수수료 같은 거는 빼고 순수한 유가증권은 가격만 딱 가지고 와야지 제대로 성과평가도 되고 할 거다 이겁니다. 그러한 이유 때문에 단기 매매증권만은 only 해당 유가증권 가격으로만 자산 처분 기록한다 이겁니다. 자, 이렇게 설명드리면 또 질문을 합니다. 그러면 지금 보고 있는 단기 매매증권 처분할 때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수수료 나온 거 가지고 처분손익 오고 합산시켜버리면 이 처분손익에 수수료가 섞여 있으니까 제대로 성과평가 못할 것 같은데 요거는 왜 그러면 특별히 예외를 안 두고 그냥 일반적인 로직에 따라서 그렇게 이렇게 회계 처리합니까? 라고 질문하십니다. 아, 맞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비록 회계 처리 자체에서는 처분손익에 수수료가 섞여버려 가지고 기록되지만 우리는 요 단기 매매 증권으로 기록되어 있던 금액 자체가 순수한 유가증권 가격이다. 그것만 딱 쥐고 있으면요, 회계 처리와 별도로 우리는 얼마든지 수익률을 파악할 수 있다 이겁니다. 요 거래에 있어서 300만 원 주고 그 애당초 유가증권 가격으로만 따지면 300만 원 주고 샀던 그 유가증권을 얼마 주고 판 거라고요? 수수료 일단 고려하지 말라고 270만 원에 팔았으니까 30만 원만큼 그렇게 처분 이익이 창출된 거고 수익률은 어떻게 된다라는 거 계산할 수 있다 이겁니다. 회사 내부적으로. 회계 처리만 이렇게 원칙대로 하고 그래서 수익률 몇 퍼센트 나왔습니다 라고 옆에 메모해 놓으면 될 거 아닙니까? 적요라는 그러한 란이 있거든요. 실기편 프로그램을 보면은 그런 적요란에 메모하면 된다 이겁니다. 실제로 처분 손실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지만 수익률은 몇 퍼센트입니다. 뭐 그렇게 메모 충분히 할 수 있다. 그렇게 돌아가는 것입니다. 부연 설명해 드렸습니다. 문제 6번요. 1월 6일 단기 보유 목적으로 전년도 12월 5일에 구입한 시장성 있는 주식, 주식회사 국현 천주를 1,500만 원에 처분하였다. 처분대금은 거래수수료 10,000원을 차감한 잔액이 보통예금에 입금되어 있으며 증권거래세 45,000원은 현금으로 납부하였다. 전년도 12월 5일 취득 시 2,000주 산 거고 주당 취득가액 18,000원이었고 취득부대비용 67,000원 생겼었답니다. 전년도 12월 31일에 요 주식의 시가가 주당 16,000원으로 떨어졌답니다. 이런 자료가 나와 있네요. 자, 주의해야 될 포인트. 단기 매매 증권 계정 과목이니까 애당초 취득할 때 취득부대한 비용 요거는 별도 비용으로 기록될 거니까 그지? 애당초 자산금액은 요거다. 요게 키포인트가 되겠네. 그랬다가 한 주당 2,000원씩 손해보았었다. 그래서 요 부분만큼 작년도 말에 단기 매매증권 평가 손실 그렇게 인식했을 거다 이겁니다. 그 결과 작년도 말의 단기 매매증권 장부금액은 얼마로 바뀌었겠습니까?
16,000원 곱하기 2,000주 그렇게 금액이 바뀌었을 것입니다. 16,000원, 16,000원 곱하기 2,000주 3,200만 원이라는 금액으로 바뀌었을 것이다. 요거를 올해 처분했다 이겁니다. 총 2,000주 중에서 1,000주 절반만큼을 처분했습니다. 그러면 장부 금액으로 따지면 1,600만 원으로 기록되어 있는 부분을 처분했다 이겁니다. 얼마 주고? 1,500만 원 주고 처분했다. 그러면 100만 원만큼 처분 손실 나오겠다, 그죠? 그런데 그 과정에서 수수료 10,000원이 생기고 그리고 세금도 45,000원 생겼으니까 요거까지 고려해서 최종적인 처분 손실은 얼마가 되겠습니까? 처분 손실 100만 원으로 예상했는데 요 돈 추가로 나갔다 이겁니다. 그러면 플러스 10,000원 플러스 45,000원 해가지고 결국은 105만 5천 원이라는 처분 손실이 나오게 되는 결과가 될 것이다. 됐죠? 이렇게 분석할 수 있겠습니다. 대변의 단기매매증권 1,600만 원, 차변에 보통예금 1,500만 원 들어왔다가 10,000원 빠져나갔거든요. 1,499만 원 이렇게 기록되고, 증권거래소에 45,000원 현금으로 준 거니까 대변에 현금 기록하고, 그에 따라서 처분 손실은 1055000이 될 것이다. 이렇게 분석가 가능하고, 열심히 이렇게 회계 처리해봤더니 애당초 취득했을 때 취득부대 비용 뭐 자체는 이 문제 풀 때 결정적으로 뭐 그렇게 풀 수 있는 키가 되지는 않았다. 그렇게 분석할 수 있겠네요. 어쨌든 이 부분까지 정확하게 우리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고 있었으면 더 좋겠다 이겁니다. 됐습니다. 문제 7번 봅시다. 1월 7일 단기매매증권인 주식회사 강철전자의 주식 500주를 주당 13,000원에 매각하고 매각 수수료 25만원을 제외한 매각대금을 국민은행 보통예금으로 송금받다. 주식회사 강철전자 주식에 대한 거래 현황은 다음 자료 이외에는 없다고 가정하고요. 단가 산정은 이동평균법에 의한다. 이동평균법 우리 재고자산편에서 배웠지만 주식에 대해서도 얼마든지 적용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똑같은 주식이지만 오늘 사는 가격, 내일 사는 가격 서로 다르거든요. 단가 산정 방법이 필요한데 우리 회사는 이동평균법에 의해서 단가를 산정하고 있대요. 됐죠? 이동평균법은 뭡니까? 평균 단가를 매입할 때마다 그때그때 계속 계속 산정해서 관리해 나가는 것을 말합니다. 자, 처음에 1월 1일에 300주 샀습니다. 단가는 요거고요. 취득가격 요겁니다. 그랬다가 1월 2일 그 다음날 400주를 추가로 샀는데 주가가 변동했다 이겁니다. 그러면 요 400주에 대해서는 취득원가가 이렇게 된다 이겁니다. 그러면 1월 2일의 이동 평균 단가는 얼마가 되겠습니까? 분자는 요 두 개 합한 거지 뭐. 얼마고?
3960000 플러스 500만 원 하면은 8960000원이 됩니다. 부모는 두 개 합한 것이 뭐 700주 이렇게 계산하면 이동평균 단가 얼마 나옵니까? 12,800원이 나옵니다. 12,800원. 총 주식수는 700주고. 자, 그 상황에서 1월 7일에 단기 매매증권 요거를 매각했다 이겁니다. 몇 주를? 500주를 매각했다. 12,800원 곱하기 500주 하면 얼마입니까? 500주면 640만 원입니다. 640만 원에 해당하는 단기 매매증권을 팔았다. 돈 얼마 받았습니까? 500주 곱하기 13,000원 하면 650만 원에 팔았습니다. 640만 원짜리를 650만 원에 팔았으니까 10만 원 처분이익 나올 것 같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매각 수수료 25만 원이 나가버렸대요. 그러면 10만 원만큼 처분 이익 나올 것 같았는데 돈 나오는 게 25만 원 또 나가버렸으니까 결과적으로는 15만 원만큼 처분 손실 나오는 결과가 되겠네. 분석 끝났죠? 대변에 단기매매증권 640만 원, 차변에 650만 원 들어왔다가 25만 원 빠져나가버리니까 625만 원만 돈 들어오는 거고 보통 예금으로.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처분 손실 15만 원이 생겨버리는 것이다. 그래서 주식에 대해서 이동평균법 이런 문제도 좀 오래되었지만 나온 적이 있다, 그죠? 또 나올 수 있겠다, 없겠다, 있겠다. 됐죠? 나오면 정확하게 맞추도록 합시다. 문제 8번. 12월 31일 기말 현재 보유 중인 매도 가능 증권의 평가액은 다음과 같다. 주식회사 양하산업이라는 회사의 주식이고요. 천주고 취득가액은 3,200만 원, 기말 시가는 3,800만 원, 차이나는 600만 원만큼 평가이익 인식하면 되겠네. 매도 가능 증권 평가이익. 차변에는 매도 가능 증권 자산의 증가 기록한다. 만기보유증권과 매도 가능 증권은 코드 번호가 두 가지 검색되는데 뭐 특별한 언급이 없으면 밑에 있는 거지. 코드 번호 큰 거를 선택해야 된다. 그게 투자자산, 즉 비유동자산에 해당하는 코드 번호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더더군다나 지금 보는 유가증권은 채무증권 아니다. 그죠? 주식입니다. 주식은 만기 자체가 없잖아. 그지? 그래서 주식의 경우에는 유동자산으로 뭐 분류될 여지가 전혀 없다 이겁니다. 아시겠죠? 반드시 코드 번호 둘 중에 큰 거를 선택을 하죠. 매도 가능증권.
됐죠? 만기보유증권 계정 과목은 주식 같은 경우 전혀 쓰는 상황이 없다. 그죠? 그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 됐습니다. 매도 가능 증권 평가이익 이렇게 기록하면 되고, 요 계정 과목은 분류가 뭘로 된다고요? 자본 항목인 기타 포괄손익 누계액 쪽으로 분류가 된다라고 했습니다. 이론적으로는 굉장히 중요할 수 있는데요. 실기편 입력할 때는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왜? 매도 가능증권 평가이익 검색해 보면 딱 하나 코드 번호밖에 검색이 안 되고, 그거는 기타 포괄손익 누계액으로 그렇게 분류되는 코드 번호다 이겁니다. 실기편 할 때는 의외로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 문제 9번요. 1월 9일 당사가 보유 중인 매도 가능 증권을 다음과 같은 조건으로 처분하고 현금 회수했고요. 전년도 기말평가는 일반 기업회계 기준에 따라서 처리했답니다. 매도 가능 증권의 처분 문제입니다. 최근 기출 문제를 보면 점점 점점 이러한 거래의 출제 빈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정확하게 정리했었다, 그지? 키포인트는 뭐라고? 애당초의 취득 원가하고 처분해서 받는 금액하고 비교해서 처분 손익을 인식한다. 그게 키포인트였습니다. 자, 작년 1월에 취득했고요. 1,000만 원에. 작년도 말에 주가가 이렇게 올랐다 이겁니다. 작년도 말에 그러면 500만 원만큼 평가이익 인식했고, 그거 기타 포괄손익 누계액으로 기록이 됐을 겁니다. 됐죠? 자, 그러한 주식을 올해 1,200만 원에 팔았답니다. 처분 손익 얼마 나옵니까? 바로 알 수 있는 거지 뭐. 애당초 취득 원가랑 처분해서 받는 금액이랑 비교하면 된다. 200만 원만큼 처분 이익이 나오면 그거 내가 맞게 분개 입력한 겁니다. 됐죠? 자, 대변에 매도 가능 증권 계정 과목 없애야 될 겁니다. 자산 계정 과목 없애야 되는데, 없앨 때 자산 금액은 얼마라고요? 작년도 말에 평가했을 거니까 1,500만 원만큼을 없애야 되고요. 결론 뭐라고요? 처분 이익 200만 원 나와야 된다고 했습니다. 요게 우리가 검증할 수 있는 키포인트 값이 됩니다. 돈 얼마 들어온다고요? 1,200만 원 들어온다고요. 요 나머지는 요 남아있는 쪽은 매도 가능 증권 평가이익 500만 원으로 채워 넣으면 되는 것이지. 자, 그리고 재무상태표로 다시 한번 확인해 봅시다. 처분하기 바로 직전의 재무상태표를 보면 이렇게 생겼을 겁니다. 자산에 있는 매도 가능 증권은 얼마로 기록되어 있다고요? 작년도 말에 평가했으니까 1,500만 원. 자, 자본 쪽에 작년도 말에 매도 가능 증권 평가이익이 나왔으니까 매도 가능 증권 평가 이익이라는 계정 과목으로 대변 쪽에 플러스로 500만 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요 두 금액을 차변으로 해쳐모여 시켜보면 어떻게 된다고요? 매도 가능증권 1,500만 원. 그리고 매도 가능 증권 평가이익 대변 쪽에 있는 거를 차변으로 집계시키면 마이너스로 기록해야 되겠다, 그지? 이렇게 집계할 수 있고, 차변으로 집계되는 금액을 계산해 보면 1,000만 원이 되고, 요 금액은 뭘로 귀결된다고요? 취득원가, 애당초 취득원가로 귀결될 수밖에 없다고 했습니다. 따라서 요 매도 가능 증권 처분한다 없어져야 되니까 요 자산뿐만 아니고 그에 딸려있는 꼬리표인 기타 포괄손익 누계액이 있는 매도 가능 증권 평가이익도 없애야 된다 이겁니다. 대변에 있는 거니까 없앨 때 차변 쪽에 이렇게 기록하면 되겠다. 그렇게 해서 분개를 완성시킬 수 있고, 항상 키포인트는 처분할 때 받는 돈과 애당초 취득원가 요거하고 비교해서 처분이익 기록한다.